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오늘은 일본판, 이번 영상은 일본판 루피 대 카타쿠리 격투전이죠. 루피 대 카타쿠리 격투전 이벤트 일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 진행되는 이 이벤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어, 그 전에 이 스고패스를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죠. 루, 루피 스네이크맨, 그리고 새로 추가된 카타쿠리, 얘들이 출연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 캐릭터들이 한 역할을 할 거라고 예상은 됩니다. 자, 이번 스고패스는 십이월 삼십일부터 일월 칠일까지 진행되는 스고패스인데요. 이틀 간격으로 이제 일 탄, 이 탄, 삼 탄으로 구성이 돼 있고, 일월 오일부터 칠일까지는 일 탄, 이 탄, 삼 탄을 선택해서 뽑기를 할 수가 있어요. 약간 좀 새로운 형태로 일, 이, 삼 탄, 그리고 종합적으로 일, 이, 삼 탄 다 등장하는 식으로 스고패스를 하는데, 뭐 다른 것들은 다 확률 드랍이지만 이제 필수 드랍이 이제 일 탄에서, 일 탄에서 구 연차를 함-, 하면은 이 초진화 스네이크맨 루피 얘가 확정 드랍이 됩니다. 마지막 숲에서의. 요게 이제 특이한 점이고요. 음, 탱루 없으시거나 이 스네이크맨 꼭 갖고 싶으신 분은 일 탄 때 구 연차를 해야 될 텐데 보석 사백오십 개 쉽지 않네요. 저는 이제 백오십 개도 없어서 사실 좀 고민인데, 제 카타쿠리에 대한 설명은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필살기가 그 받은 데미지의 삼십 배, 누적, 누적으로 받은 데미지의 삼, 삼십 배, 최대 육백만 데미지가 들어가고, 그리고 통상 공격 했을 때 탭 데미지가 받은 데미지의 열다섯 배, 최대 삼백만 데미지, 탭 데미지로 삼백만, 여섯 명 하면 천팔백만 데미지가 들어가는 필살기라고 지난번에 설명드렸었습니다. 선장 효과는 기존 예전 카타쿠리처럼 이 두 가지 타입이, 특정 두 가지 타입이 중복해서 있는 캐릭터의 공격 배율이 삼 점 삼삼 배가 되는 캐릭터, 일 점 사 배 체력 올려주고요. 아, 아니지. 어, 속성 상성 일 점 사 배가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상성이 맞으면 이제 사 점 육육 배가 되는 거고, 상성이 반대면 또 공격력이 떨어지겠죠. 그리고 그 받은 데미지, 그 배틀 중에 받은 데미지를 다음 층에 넘어가게 되면 오십 퍼센트 회복을 하고, 친구까지 있으면 백 퍼센트 다 회복해서 다음 층으로 넘어가는 그런 캐릭터예요. 그래서 데미지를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음, 편집된, 기획된 캐릭터인 것 같고요.
이번 스고패스는 확률업 캐릭터 적중률 이 점 오 배입니다. 어쨌든 일 탄에서는 삼 연차 하면 스고패스 확정이고요. 육 연차 하면 일 탄에 확률업 대상 스고패스 확정, 구 연차 하면 이 초진화 루피 스네이크맨 확정 드랍입니다. 그 이후에 뭐 십이 연차, 십오 연차 확률업 대상 드랍된다 이런 얘기고요. 이 탄, 삼 탄 때는 루피 확정 드랍이 없어요. 다 확률업 대상 엄선 스고패스들이 드랍이 된다는 얘기고요. 어쨌거나 이 확정은 일 탄에 구 연차밖에 없네요. 네. 이렇게 스고패스 진행하고 있고요. 음, 자, 이제 격투 루피 대 카타쿠리 이벤트 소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루피 대 카타쿠리 격투전 이벤트 웹페이지입니다. 어, 보시면 루피팀, 카타쿠리 팀 이렇게 나눠지면서 이미 뭐 이 사이트 들어오신 분들은 자신이 어떤 타임, 어떤 팀인지 정해진 걸 아실 수 있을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카타쿠리 팀이에요. 루피 팀이길 바랬는데 카타쿠리 팀이 됐네요. 이게 어떤 뭐 랜덤이겠죠? 랜덤으로 정해지는 팀이고 카타쿠리 팀 화이팅. <laughs> 네. 어, 트레크루 스페셜 섬에 루피와 카타쿠리가 카타쿠리 전쟁이 시작됐다, 전투가 시작됐다, 이런 내용의 얘기고요. 자, 당신의 활약으로 승패가 변경될 수도 있다, 이런 멘트였습니다. 자, 루피 대 카타쿠리 제일 라운드 총 삼 라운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번 이벤트로 최대한 많이 이제 스고패스 확정 수배서를 얻을 수 있는 게 여섯 장이에요. 여섯 장까지 수배서를 얻을 수 있는데, 물론 모두 다 굉장히 열심히 했을 경우에 그런 거고요. 자, 일 라운드에서 이 루피 대 카타쿠리 이렇게 그 포인트 대결을 하는데 상대방 모험을 클리어하면서 포인트를 쌓아가는 겁니다. 지금 오십 대 오십 이제 막 아직 시작 안 했으니까요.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일까지 삼 일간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자, 일 라운드에 대해서 보상이 간략하게 나와 있는데, 일단 음, 기간 종료하고, 종료하고 나서 우승팀에게 스고패스 한 장을, 우승팀 소속된 팀원들에게 스고패스 확정 수배서 한 장을 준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랭킹 만등 이내에 들어가면 스고패스 수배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 랭킹 보상은 좀 이따 보시고요. 자, 이 음, 격투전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루피팀에 대한 설명은 뺄게요. <laughs> 자, 카타쿠리 팀이기 때문에 일단 카타쿠리 팀 먼저 보겠, 보겠습니다. 뭐 농담이고요. 두 팀 시스템은 동일해요. 네. 다섯 개 모험의 난이도 마스터를 순서대로 클리어하면 이 최고 격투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최고 난이도 모험이 등장한다, 이런 말이고요. 각 모험의 마스터에 도전하면, 도전하려면 특정 캐릭터를 서포트 캐릭터로 편성을 해야지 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어, 카타쿠리 팀은 이렇게 나미, 초파, 페드로, 상디, 캐럿, 그 다음에 루피를 공략할 수 있는 이 모험들이 열리는데, 나미를 위해서는 이렇게 크래커, 브릴레, 뭐, 이 뭐지? 하, 하여간 이런 애들을 서포트로 편성을 해서 모험을 들어가야 되나 봐요. 정확하게는 이제 설명이 안 나와 있지만 그런 느낌입니다. 이 해석만으로 볼 때. 네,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마스터 난이도를 클리어하면 루피 모험을 할 수가 있고, 루피 모험에서 대량의 포인트를, 격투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날 일월 이일부터 일월 삼일 종료시까지 이 프랑베, 프랑베, 프랑베 모험이 등장. 대량 격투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찬스. 어, 이 모험은 하루에 삼십 분간 한 번 삼십 분간 진행할 수 있는 모험인 것 같아요. 한 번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삼십 분간 진행할 수 있는 모험. 얘가 카타쿠리를 좋아하던 여자 캐릭터인가요? 음. 네. 루피팀. 루피팀은 반대예요. 프랑키, 브렐레 이렇게 있는데 이제 나미, 초파 얘네들을 서포터로 편성을 해서 마스터 난이도를 클리어해야 되고, 그러면 이제 카타쿠리 모험이 열린다는 거죠. 참고로 이 다들 아시겠지만 이 서포트 캐릭터들은 지금 이벤트로 이 초파맨의 리퀘스트로 다섯 장씩 얻을 수 있는 모험들이 열리고 있어요. 오늘은 지금 나미, 요 루피팀 열릴 거고, 이제 오늘 오후부터는 얘네들 다시 열리고, 그 다음날은 얘네들, 이렇게 이틀씩 열리는 모험이니까 꼭 다섯 장은 모아두시고 서포트 능력은 레벨 오로 만들어야겠죠. 이건 서포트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었습니다. 제가 서포트 영상 따로 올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모두, 그러니까 나의 포인트뿐만 아니라 우리 팀, 우리 팀인가? 이벤트 기간 중, 어, 아, 전원이네요. 네, 우리 팀뿐만 아니라 상대팀까지 포함해서 이 전체 모든 유저들의 포인트를 다 합쳤을 때 포인트가 어느 정도 달성함에 따라서 최대 무지개 보석 열 개까지 얻을 수 있고요. 이거는 이제 스포, 서포트 능력, 서포트 레벨업 하는 재료죠. 이런 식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일본판은 끝까지 다 가니까 무지개 보석 열 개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격투 랭킹, 카타쿠리 랭킹 아직 시작이 안 했기 때문에 아무런 정보가 없고요. 각각 각자의 랭킹에 따라서 이제 보상이 주어지는데, 일 등은 확정 만능 필살책 열 권, 그리고 초스케, 아, 스고패스 한정 캐릭터를 뽑을 수 있는 숲에서 두 장, 그리고 무지개 보석 이백 개를 주, 주는 보상이네요. 자, 스고패스 확정 숲에서 오천 등 안에 들어가면 두 장 얻을 수가 있습니다. 승리하면 한 장, 오천 등 이내에 들어가면 두 장, 만 등 이내에 들어가면 한 장. 그러면 일 라운드에서 최대한 얻을 수 있는 숲에서는 세 장이죠. 음. 이렇게 일 라운드 진행될 예정이고요. 자, 그 다음은 이 라운드입니다. 루피 대 카타쿠리 제이 라운드. 이벤트 기간은 일월 구일부터 일월 십삼일 밤 열한 시까지. 요 기간은 이 treasure map 그 카이도, 이제 일본판에서 시작될 treasure map인데 그 기간하고 똑같아요. 자, 고기와 이 비스켓, 아, 도너츠 이렇게 쌓여 있는데, 격투의 마지막, 격투의 말, 마지막에 받은 데미지를 뭐 회복해라, 뭐 이런 얘기, <laughs> 얘기입니다. 자, treasure map에서 맛있는 고기와 도너츠를 먹고 체력을 회복, 쇼, 회복하자 이런 얘기고요. 어, treasure 보수로 이 고기와 도너츠를 얻을 수 있나 봐요. 그 treasure 보수로 얻은 고기와 도너츠. 루피 팀은 고기를 얻어야 되고 이 카타쿠리 팀은 도너츠를 얻어야 되는 거죠. 이걸 이 treasure 보수로 얻으면 얘가 이제 점점 점점 무게가 줄어들면서 먼저 다 먹은 팀, 다 먹은 팀에게 무지개 보석 다섯 개를 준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뭐 숲에서 같은 걸 주는 건 없고요.
무지개 보석 다섯 개를 준다는 treasure map 약간 서브퀘 같은 그런 느낌이죠. 자, 그 다음은 라운드 쓰리, 일월 십팔일부터 일월 이십일까지 삼 일 정도 이 진행되는 이벤트고요. 이제 마지막 최종 최후 결전인 거죠. 루피와 카타쿠리가 서로 이제 데미지를 주는 거예요. 서로 상대방에게 준 데미지 양에 따라서 누적으로 각 팀에서 상대방 팀에게 준 데미지, 상대방 모험을 뭐 깨는 거겠죠. 데미지량이 많은, 많은 데미지를 준 쪽이 우승, 승리. 그러면서 이긴 팀에게는 스고패스 한 장을 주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각자, 각자의 누적 데미지 수, 이거는 팀플은 아니고 이건 개인 누적 데미지에 따른 보상이에요. 이게 뭐야? 백만, 천만, 어, 십억 데미지. <laughs> 십억 데미지를 달, 아, 이 카타쿠리를 얻어야 되지, 이거 되는데. 십억 데미지를 달성하면 이제 스고패스 한 장, 한 장 뽑을 수 있는 확정 수배서를 한 장 주는 거죠. 이기면 한 장, 또 십억 데미지, <laughs> 백만, 천만, 십억 데미지 넘어가면 한 장, 두 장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그 기간 동안 일월 이십팔일부터 일월 이십일 기간 동안 로그인하면 이제 이렇게 보상을 주는 로그인 보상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까지 해서 총 여섯 장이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첫 로그인 일 일, 일일째에는 무지개 보석 열 개, 그리고 사성 확정, 그리고 수련 드링크 큰 거 열 개, 와, 그리고 초호화 한계 돌파 세트, 그리고 오백만 베리 이렇게 주네요. 두 번째 로그인 때는 이제 무지개 보석 열 개, 사성 이상 한 장, 전설책 오십 권, 확정 만능 필사책 한 개, 그리고 마지막 삼 일째 무지개 보석 열 개, 엄선 스고패스 한정 뽑기. 엄선이네요. 엄선한 스고패스 한정이니까 이게 뭐지? 어떤 걸까? 궁금하네요. 카타쿠리나 스네이크맨이 여기 만약에 포함됐으면 대박인데. 전설책 백 권, 그리고 기념 로스트 터키, 이렇게 오백만 경험치 올릴 수 있는 강화 재료 얻을 수 있는 로그인 보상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네, 쭉 알아봤는데 여기까지가 이제 루피 대 카타쿠리 이벤트 전부 다 쭉 훑어봤습니다. 저는 카타쿠리 팀이고요. 네, 루피 팀이신 분들도 크게 다르진 않고 거의 뭐 상대방 모험을 클리어해야 되지만 이 모험 자체가 크게 다르지 않다고 해요. 특성이 뭐 해설상으로 그렇게 돼 있는데, 저는 아, 네, 카타쿠리 팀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